안녕하십니까. 구룡포초등학교 4학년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10번째 만나는 날이에요. 자, 50페이지, 51페이지 피우세요. 강강술래 노래마당이에요. 자, 피웠나요? 선생님 기다려줄게요. 자, 뭐라고 있나요? 음악책에 강강술래 노래. 자, 중중모리 장단, 전라도 민요죠. 그리고 51페이지 한번 보세요. 51페이지에 강강술래 자진모리 장단으로 이렇게 바뀌는 장단을 한 배에 따른 장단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선생님하고 자, 인사합니다. 선생님하고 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른손 내밀어 악수합시다. 하하하 호호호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4학년 친구 여러분, 이제 선생님하고 이렇게 화면을 통해 보니까 그래도 반갑죠? 네, 그래요. 자, 선생님하고 학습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 오늘 배울 학습 목표는 여러 가지 놀이를 엮어서 강강술래 놀이를 할 수 있다예요. 그리고 강강술래 놀이에 맞추어 신체 표현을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한 배에 따른 변화를 살려 기아밟기를 했죠. 놀이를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그 놀이와 같이 관계가 있어요. 강강술래 속에 기아밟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배울 내용은 지난 시간에 배운 기아밟기보다 포괄적으로 그 테두리를 감싸고 있는 그 범위까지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강강술래 유래를 알아보겠습니다. 강강술래 유래를 선생님이 이야기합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우리나라 군사의 수를 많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부녀자들로 하여금 해안가에서 강강술래 놀이를 하게 했다는 설이 있어요. 명랑영화 보셨죠? 거기에 이순신 장군이 우리 군사 일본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그 사람들을 왜군이라 그래요. 왜군들이 찾아왔는데 쳐들어왔는데 왜군들은 인원수가 많고 우리나라 군사들은 인원이 아주 적었어요. 배 12척밖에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남자들은 다 전쟁터에 배를 타고 싸우러 나가고 부녀자들은 탑을 돌듯이 손을 잡고 강강수월래 내려서 군사들이 일본 왜군들이 쳐들어왔을 때 와, 저기에 한국에는 거기 군사가 너무너무 많이 막 거기 진을 치고 있더라. 이래서 거기 왜군들이 무서워서 도망갔다는 설도 있어요. 그게 바로 강강수월래 유래예요. 자, 우리 강강수월래 자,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들어보게 할 거예요. 선생님하고 들어보게 할 거예요. 자, 선생님 장단 칠게요. 자, 끝났죠? 아, 강강수월래 노래 들어보니까 어때요? 자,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전라도 우수영은 강강수월래 우리 장군 대첩지라 강강수월래 장군의 높은 공은 강강수월래 천추만대 빛날세라 강수월래. 자, 선생님이 여기에 보세요. 떠는 소리, 바로 전라도 민요에 떠는 시김새가 바로 떠는 소리, 꺾는 소리, 밀어 올리는 소리가 있어요. 강강 올리는, 밀어 올리는 소리예요. 수월래. 다시 떨어져요. 수월래. 이렇게 떨어지는 소리. 강 떨어지는 소리죠. 이거 전라도 민요의 육자배기 토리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5학년 되면 민요의 토리를 다 공부할 거예요. 육자배기 토리, 메나리 토리, 그 다음에 수신가 토리, 그 다음에 경토리, 그리고 제주도에는 토리로 구별되지 않는다는 거 선생님이 5학년 되면 다시 공부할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자, 한 소절씩 따라 불러볼 거예요. 자, 친구들. 자. 강수월래
강강술래.
강강수월래
전라도 우수영은
전라도 우수영은
강강술래.
강강수월래
우리 장군 대첩지라
우리 장군 대첩지라
강강술래.
강강수월래
장군의 높은 공은
장군의 높은 공은
강강술래.
강강수월래
청춘만대 빛날세라
천추만대 빛날세라
강강술래.
강강수월래. 자, 따라 보니까 어때요? 한 번 더 따라 부르자고요? 어려워요? 그래요. 우리가 그러면 더 따라 부르기 한번 할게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앞소절은 듣고 시작!
강강술래.
강강수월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전라도 우수영은
전라도 우수영은
강강술래.
강강술래.
우리 장군 대첩지라.
우리 장군 대첩지라.
강강술래.
강강술래.
장군의 높은 공은
장군의 높은 공은
강강술래.
강강술래.
청춘한데 빛날세라.
천춘한데 빛날세라.
강강술래.
강강술래. 좋아요. 아주 잘 따라 불렀어요. 친구들, 이렇게 몇 번만 따라 부르면 가사를 다 이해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자, 반주만 나오면 강강술래 그냥 불러볼 거예요. 자, 가사에 맞춰서 불러봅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강강술래 강강술래 전라도 우수영은 강강술래 우리 장군 대첩지라 강강술래 군의 높은 공은 강강술래 청춘한데 빛날세라 강강술래. 자, 선생님하고 따라 불러보니까 아, 또 이제 와, 가사말도 이해가 되고 하죠? 자, 중중머리 선생님이 쳤던 중중머리 보세요. 자, 책상 위에 다 손 얹으세요. 자, 기본 장단이에요. 덩, 떡, 쿵, 떡, 떡, 쿵, 쿵, 떡, 쿵, 쿵이에요. 자, 다시 선생님이 손을 해줄게요. 덩. 자, 오른손 올려, 예쁘게 올려. 채표를 치자. 떡, 떡, 떡. 왼손 올려, 멋지게 올려. 궁편을 치자. 쿵쿵쿵. 두 손 올려, 힘차게 올려. 장구를 치자. 덩덩덩.
덕, 기덕 이런 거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 굿거리 장단 배울 때 할 거예요. 자, 그러면 두 손이 덩이다. 왼손은 쿵이다. 오른손은 덕이다. 알겠죠? 장구의 부호와 구음을 선생님이 자 해줬으니까 자, 책상 위에 손 얹어 보세요. 덩 같이 쳐요. 떡 오른손 떡, 쿵 떡 떡. 됐죠? 왼손 쿵 쿵 떡, 쿵 쿵이에요. 다시요. 덩 떡 쿵 떡 떡 쿵 쿵 떡 쿵 쿵. 여기 바로 중중머리 장단이에요. 오늘 중중머리 변형 장단은 여러분들 그만하니까 오늘 배우지 말고요. 변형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자진머리 장단을 배워야만이 어떻게 저기 칠 수가 있죠. 자, 자진머리 장단은요 어떻게 치냐 하면요, 덕 두 손이에요. 덩, 콩, 쿵, 덕, 쿵, 덩, 콩, 콩, 덕, 쿵 할 수 있겠죠. 예, 그런데 자진머리 장단만큼은 기본 장단보다 노래 부를 때 변형 장단을 치면 좋아요. 지난번에 선생님 가르쳐준 장단 있죠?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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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쿵, 떡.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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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쿵, 떡. 그 다음에 덩, 떡, 쿵, 떡, 쿵, 떡, 쿵, 떡. 이렇게 치면 쉬워요. 쿵, 따, 쿵, 따, 따, 쿵, 따, 따, 쿵, 따 예요. 자, 이렇게 치면 쉬워요, 여러분들이. 자, 나중에 강강솔 자진머리 강강술래 이렇게 빨리 들어가는 거 노래 선생님하고 불러볼 거예요. 자, 자진머리로 변하는 장단은 여기에 놀이가 있어요. 이 밑에 보세요. 시김새를 살라 우리가 먹이고 받으며 노래 불러봅시다. 불러봤죠? 강강술래 강강술래. 보통 먹이는 소리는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 하고 받는 소리는 여러 명이 받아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강강술래 남생아 놀아라, 개구리 개골청, 그 다음에 청어엮기, 또 자 청어엮기, 고사리 꺾기, 자 그 다음에 자, 덕성몰기 이런 놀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손치기 발치기, 이거는 이 부분은 5학년 되면 또 강강수월래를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 강강수월래에 여러 가지 이렇게 놀이를 하는 방법을 5학년 되면 공부할 거고요. 선생님하고 오늘은 강강수월래 기아밟기까지 지난 시간에 했죠. 자, 그래서 자, 어떻게 하냐 하면요. 자, 덩, 따, 쿵, 따, 따, 쿵, 쿵, 따, 쿵, 쿵이에요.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전라도 우수영어, 강강수월래, 우리 장군 대첩지라, 강강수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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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의 높은 공어, 강강수월래, 천추만대 빛날세라, 강강수월래. 자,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뛰어보세 뛰어보세, 강강수월래, 옥신옥신 뛰어나보세, 강강수월래. 자, 자진강강수월래를 선생님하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 배에 따른 형식이라 그래요. 왜? 중중머리 장단에서 자진모리 장단으로 변했지요, 노래가. 그래서 이런 형식을 한 배에 따른 형식이라 그래요. 자, 자진모리 장단에서 세마치로 변하는 것도 있고요. 굿거리 장단에서 자진모리로 변한 것도 있어요. 자, 여러 장단으로 이렇게 한 배에 따른 형식이 많이 있어요. 노래 중에서, 여러분들이 배울 노래 중에서. 자, 다시요. 자, 중중모리에서 자진모리 장단으로 이어지는 거 같이 선생님하고 같이 불러봅니다. 자, 응, 따, 쿵, 따, 따, 쿵, 쿵, 따, 쿵, 시작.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전라도 우수영어, 강강수월래, 우리 장군 대첩지라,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장군의 높은 공은 강강수월래. 천추만대 빛날세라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뛰어보세 뛰어보세 강강 뛰어 강강수월래. 옥신옥신 뛰어나보세 강강수월래. 자, 요거는 자진모리만 반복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선생님하고 같이 불러요, 친구들. 자, 덩덩덩 따 덩덩덩 따 덩덩 따 쿵 시작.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뛰어보세 뛰어보세 강강수월래. 욱신욱신 뛰어나보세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자, 충분히 이해가나요? 자, 강강수월래가 중중모리 장단에서 자진모리 장단으로 변하는 한 배에 따른 형식을 선생님하고 공부해 보았어요. 아, 자, 우리가 어떤 것이 있나 한번 볼 거예요. 자, 우리가 그렇게 공부해 보았는데요. 자, 장군의 이런 강강수월래 놀이를 선생님하고 한번 틀어보겠어요. 강강수월래. 자, 강강수월래. 자, 여기 선생님이 여기에서 안 틀어지나 봐요. 자, 강강수월래 요 그림 보세요. 요렇게 책에도 있죠. 요렇게 욱신욱신 이렇게 탑주의나 뭐 무슨 어떤 저거에 빙글빙글 이렇게 손을 손잡고 아녀자들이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강강수월래가 우리 군사들이 많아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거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책에 보세요. 51쪽에 화살을 쏘서 한 배에 따른 형식. 자, 한 배에 따른 형식이 충분히 여기 이해가 됐죠? 매기고 받는 형식. 자, 한 사람이 앞소리를 매기고 여러 사람이 뒤소리를 받는 노래 방법의 하나입니다. 이렇게 적혀져 있죠. 그래서 자, 강강수월래 한번 여러분들 전체 다 강강수월래. 그 다음에 시금치를 살려서 아하 강강수월래 꺾는 소리. 장군의 우리 장군 대첩지라 이렇게 꺾는 소리하고 시김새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떠는 소리, 그 다음에 밀어 올리는 소리, 강강술래 이렇게 밀어 올리는 소리가 있어요. 그 밑에 보세요. 51쪽. 자, 한 배는 원래 활을 쏘아 화살이 떨어진 거리를 뜻하지만 음악에서는 박이나 장단의 느리고 빠른 정도를 말합니다. 자, 한 배에 따른 형식. 저기 여기까지 갔다 빠르다. 저기 가면 멀리 저기 걸리죠. 그래서 음이 느리다. 한 배에 따른 형식. 그거예요. 이해가죠? 자, 여기에 화살을 쏟다 하면 빨리 가 도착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저기 선생님이 화살을 쏠려면 시간이 많이 느려. 그러니까 느리다는 뜻이에요. 자, 강강수월래는 오금을 주며 천천히 천천히 그 뜻이. 그 다음에 자진강강수월래는 빨리 가볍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바로 한 배에 따른 형식입니다. 선생님하고 오늘 강강수월래를 공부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땠나, 재밌었나요? 예, 선생님 재밌었다고 선생님은 생각하고, 자, 아래 보세요. 여기 퀴즈인데요. 자, 보세요. 남생아 놀아라, 남생아 놀아라. 자, 여기 설명 듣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생아 놀아라. 이게 무슨 소린가? 자, 시김새 이름 꺾는 소리예요. 남생아 놀아라. 자, 주로 한가위에 놀았던 대보름 밤에 오늘 만들어 춤추는 놀이를 뭐라고 합니까? 그래요, 강강수월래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퀴즈를 내보았는데요. 아, 그렇네요. 선풍기 바람에 녹음을 했더니 완전히 소리가 갑니다. 자, 이제 수업을 선생님하고 강강수월래를 해봤는데요. 선생님하고 11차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하고 인사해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죠? 올라가는 선, 내려있는 손, 쭉쭉쭉 만나서 배꼽에. 선생님한테, 너희 담임 선생님한테 구룡포초등학교 4학년 일반 선생님께 존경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기로 했죠? 예, 갑니다. 시작! 올라가는 손, 내려있는 손, 쭉쭉쭉 만나서 배꼽에. 구룡포초등학교 4학년 선생님 존경합니다. 네, 다음 시간 만나요, 친구들. 자, 건강한 모습으로 행복한 교실에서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길 바래요.